3일차 복습입니다. 자, 이 캐릭터를 여러분께서 펜 툴로 따시기 위해서는 먼저 설계를 하셔야 됩니다. 자, 설계를 하실 때 어떤 게 밑에 있고 어떤 게 위에 있고를 먼저 설계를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도형을 잘 보시면 요 위에 진한색 머리 부분과 밝은색 머리 부분을 구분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얼굴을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자, 머리카락하고 얼굴을 구분을 하려고 하면요, 오히려 더 어려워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요 진한 머리카락 부분과 밝은 머리카락 부분, 얼굴 부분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누셔야 작업하기 훨씬 편하십니다. 왜냐면 이 진한 머리카락 부분은 얼굴보다 밑에 쪽에 있어요, 지금. 그죠? 맞죠? 근데 이 밝은색 머리카락 부분은 어때요? 얼굴보다 위에 있죠? 그죠? 맞죠? 당연히 얘는 얼굴 위로 나중에 그리시는 게 편하고 얘는 얼굴보다 먼저 그리시는 게 편하고, 순서 어떻게 하면 돼요? 머리카락, 진한 머리카락 부분, 얼굴 부분, 앞에 밝은 머리카락 부분, 이런 식으로 순서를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예. 그러니까 처음에 설계부터 하셔야 돼요. 그림을 그리실 때 여러분들이 그냥 그리고 높이 바꾸셔도 되긴 하죠. 근데 그렇게 하면은 작업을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요, 애초에 순서를 잡고 작업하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요 뒤에 진한 머리카락 부분을 그리실 건데, 이것도 한 번에 따시면 좋긴 해요. 근데 굳이 한 번에 안 따고 얘하고 얘하고 따로따로 그린 다음에 합치셔도 되긴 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예. 그래서 우선 얼굴 부분부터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항상 모서리에서 시작하시라 그랬습니다. 모서리. 그 모서리를 지금 여기서 볼 수 있는데, 여기 모서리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죠? 자, 여기도 모서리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맞나요? 그러면 같이 한번 볼까요? 자, 모서리에서 시작하시는데요. 자, 한 번에 90도 이상 넘어가지 마세요. 자, 한 번에 갈 수 있으면 참 편하겠지만 한 번에 안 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한 번에 갈 수 없는 이유? 자, 얘가 표현할 수 있는 곡선의 각은 90도가 최고란 말이야. 그지? 모자르죠? 곡선이 모자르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라? 먼저 반, 90도씩 반을 가는데요. 자, 여기서 또 재밌는 게 하나 있습니다. 자, 뭐가 재밌냐면요. 핸들을 잘 보세요. 핸들. 자, 연속되는 곡선에서 반을 잡았다라고 하면요, 이 핸들과 이전 곡선의 각도와, 그죠? 이 각도, 그 다음에 다음 핸들과 다음 곡선의 각도가 어때요? 거의 비슷하죠. 그죠? 거의 비슷하게 연결이 됩니다. 자, 다시 볼게요.
자, 저희가 이렇게 진행되는 곡선을 만들려고 하고요. 한 번에 갈 수가 없기 때문에 두 번에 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처음에 드래그 할 때부터 생각을 해볼게요. 자, 곡선의 진행 방향대로 클릭한 채로 진행 방향대로 드래그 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보실 게 뭐냐면 이 두 개의 각도가 비슷하다라는 얘기야. 자, 잠시만요. 자, 이 핸들과 다음 핸들의 각도가 비슷하게 나왔다? 그럼 잘 됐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오케이? 이해되시나요? 자, 그리고 이 다음 핸들이 이 다음 곡선에 영향을 준다 그랬잖아요. 그죠? 자, 그럼 이거를 끊어주고 작업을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어느 정도 이 곡선 만드는 게 익숙해지잖아요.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다음 곡선을 예상할 수가 있어요. 다음 곡선을. 이 핸들에 의해서 만들어질 다음 곡선이 예상이 된단 말이에요. 아니면 클릭해 놓으면 이 곡선 때문에 영향을 받았죠. 이 상태에서 자, Alt키를 누르시고 조절을 하시면 이 핸들의 길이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럼 뭘 가능하냐? 핸들을 끊지 않고 핸들을 조절해서 만드는 방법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핸들을 끊지 않고. 자, 우리 여태까지 어떻게 했어? 이 핸들 끊고 다음 곡선을 얘가 영향을 줘서 만들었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그지? 맞죠? 자, 이렇게 하시는 게 가장 손쉽고요. 편해요. 자, 근데 또 다른 방법은 뭐야? 핸들이 남아있잖아. 남아있는 핸들을 그냥 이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자, 그리고 그 남아있는 핸들을 이렇게 조절을 해주는 거야. Alt를 누르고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 돼요. Alt를 누르고. 자, 다음 번도 보시면 여기까지죠. 그죠? 자, 여기까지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근데 좀 여유 있게 할게요. 참 여유 있게 좀 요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어때요? 가려질 거죠? 그죠? 가려질 겁니다. 가려질 거기 때문에 좀 여유 있게 가고요. 자, 여기도 얼굴에 의해서 가려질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여유 있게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얼굴에서 진한 머리카락 부분은 끝난 거죠. 맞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얼굴 부분 작업을 해볼 건데요. 자, 얼굴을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는 거야? 위에 밝은색 머리로 가려주는 겁니다. 방법이. 자, 얼굴도 모서리부터 시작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지금 여기서 모서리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그죠? 자, 그러면 난 도저히 모서리를 못 찾겠다라고 하시면은요, 그냥 곡선 중간에서 시작하셔도 돼요. 근데 곡선 중간에서 시작할 때 어디서 하시는 게 좋냐? 지금 곡선의 모양이 요렇게 가다가 올라가요. 자, 한 번은 요렇게 가다가, 그죠? 여기는 이렇게 올라가죠. 그럼 이 중간에 한 번은 끊어야 된단 말이야, 핸들을.
그럼 여기서 시작해 주시면 돼요. 이런 부분에서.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네. 저희는 지금 여기에 모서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곡선의 진행 방향 보겠습니다. 자, 곡선이 이렇게 진행이 되다가 어느 순간 일자로 넘어갑니다. 그죠? 맞나요? 자, 일자로 넘어가는 거는 곡선이 연결이 돼 있지 않고 새로운 선이 시작되는구나 라는 걸 예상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면, 자, 곡선이 만들어졌고요. 자, 그 다음에 핸들을 끊고요. 자, 여긴 직선이죠. 직선은 이렇게 연결을 하는데요. 자, 직선으로 가셔도 되지만 이렇게 곡선으로 만들고 또 곡선을 연결하셔도 돼요. 자, 다음 핸들이 미칠 영향을 이해한다면 이렇게 쭉쭉 연결을 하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좋은 거는 핸들을 끊지 않고 꾸준하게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원래는. 근데 이거는 정말 많은 연습이 필요하세요. 꽤 많은 연습이 필요하기 때문에 많은 펜툴 작업을 여러분들께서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 이제 머리카락으로 가려질 부분이에요. 그죠? 자, 가려질 부분은 자, 이렇게 좀 무심하게 툭툭툭툭 클릭하셔도 됩니다. 자, 귀 부분 볼게요. 자, 요 다음 핸들 영향을 주죠. 자, 다음 핸들과 연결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다. 자, 이렇게 하면 얼굴 부분도 완성이 됐습니다. 그죠? 자, 이제 머리카락, 앞머리카락인데요. 자, 앞머리카락은 보시면 이 갈색, 진한 갈색도 있죠. 그죠? 진한 갈색도 있고 그냥 원색도 있습니다. 자, 밝은 색과 진한 색이 있는데 밝은 색을 먼저 작업하시고 진한 색을 작업하시는 게 훨씬 편하겠죠. 그죠? 자, 그래서 밝은 색 부분 작업할 겁니다. 자, 밝은 색 부분. 자, 다음 곡선 이 핸들이 영향을 주죠. 자, 이거 감안하셔가지고요. 자, 이렇게 당겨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곡선도 지금 곡선 모양이 유지가 돼 있잖아요. 얘 때문에. 그죠? 자, 끊고 가셔도 되고요. 이렇게 끊고 가셔도 되고요. 자, 안 끊고 그냥 계속해서 연결된 채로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 진한 머리카락으로 가릴 거죠? 그죠? 지금 이 사이를 진한 머리카락이 가려줄 거기 때문에 정교하게 맞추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자, 앞머리카락까지 작업이 완료됐어요. 자, 그럼 제대로 됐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끌고요. 자, 색깔 추출해 볼게요. 자, 어때요? 제대로 돼 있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맞춰 나가시면 되겠다. 자, 나머지는 똑같아요. 하나씩 하나씩 그려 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펜 툴 작업할 때 기억하실 거. 자, 진행 방향대로 드래그를 하신다라는 거. 클릭. 그 다음에 곡선의 진행 방향. 자, 진행 방향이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죠? 진행 방향. 그럼 내가 여기서 클릭을 했다? 그럼 진행 방향대로 여러분들께서 드래그를 하시면 그 모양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연결되는 곡선에서는 핸들이 좌우에 있을 때 이 좌우의 각도가 거의 비슷하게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케이? 여러분들이 하다가 가끔가다 많이 틀리시는 게 뭐냐면요. 펜 툴 작업하다가 어디 이쯤에서 한번 볼까요? 자, 이쯤에서 짧으니까 잘 안 보여. 그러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핸들을. 근데 짧으니까 잘 안 보인단 말이야, 자꾸. 그럼 지금 보시면 곡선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곡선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핸들은 어때요? 이렇게 꺾이고 있죠. 그죠? 잘못됐다라는 얘기야. 자, 이렇게 진행이 될 때 핸들은 이렇게 가야 돼요. 오케이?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주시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런 식으로 핸들이 진행이 되잖아요. 곡선이. 그럼 핸들 모양은 이렇게 나오는 게 좋다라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들 펜 툴은 앞으로 더 할 거예요. 더 할 거고요. 지금 실습은 여기까지만 할 겁니다. 여기까지만 실습을 하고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집에서 계속 작업을 하시던지 아니면 이제 저희가 뭐 하나 배울 때마다 뭔가 하나씩 나오겠죠, 작품이. 그죠? 고를 때마다 펜 툴로 하나씩 뭔가 캐릭터를 집어넣던 사물을 집어넣던 하나씩 넣어가지고요. 꾸준하게 펜 툴 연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